고생 끝에 노들섬에 갈 거예요.
딸기 온다.
들섬 들섬. 지금 노들섬 간다고 아주 어깨춤이 들섬들섬하네요. 나 손 없잖아 지금. 빨리 만져보려고. 풍선 터트려.
<laughs> 네 엉덩이. 반질반질.
반질반질. 야르.
이러고 못 다녀? 이러고 못 다니겠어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내가 드는 게 아니라서.
해봐, 해봐.
내가 드는 게 아니라서 할 수 있다.
해봐, 해봐. 오남 목돼지.
아, 미쳤나, 이거 오남 목돼지래. 누나 홀딱? 누나 홀딱.